금연친구와 함께하는 좋은 습관 5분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동안에도 흡연의 충동을 느끼시나요? 자, 혼자 있는 5분보다는 함께하는 5분이 더 좋습니다. 네, 함께 커플운동 오늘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리 앞쪽으로 멀리 벌려주실 거예요. 네, 남자분들은 골반의 구조상 다리를 멀리 뻗는 것 자체가 조금 힘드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너무 무리해서 과도하게 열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네, 자, 무릎 손을 한번 서로 맞잡고 허리를 먼저 세워주실 거예요. 자, 다리 제가 조금 더 뻗을게요. 네, 허리를 세우시고 어깨에 힘을 빼시고요. 제가 먼저 한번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앞쪽으로 당겨주세요. 네. 마시면서 올라가고요. 자, 내쉬고 잡아주는 사람이 몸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몸을 좀 바르게 세워주시고요. 마시고 올라갑니다. 항상 내쉬는 호흡에서 동작은 이어가셔야지 다리 안쪽 근육이 다치지 않겠죠? 마시고 이제 제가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내쉬고 앞쪽으로 내려가 보고 마시면서 올라오고요. 내쉬고 다시 내려가고요. 마시고 한 번 더 내쉬면서 내려가겠습니다. 네. 자, 몸을 세우신 다음에요. 서로 손을 반대쪽 손을 맞잡아 주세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서로 손을 옆으로 멀리 뻗으셨다가 내쉬면서 후 발끝을 향해서 손이 내려가 보고 마시고 올라오셨다가요. 한 번 더 옆으로 멀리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올라오세요. 손을 반대 손을 잡아 보실까요? 네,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옆구리 길게 내려가시고 다시 올라오셨다가 한 번 더 멀리 내려놓도록 할게요. 자, 위로 올라오셨어요. 손을 내려놓으시고요. 두 다리를 가운데에서 만날 수 있게 할 거예요. 네. 자, 우리 발끝을 서로 마주쳐 주시고요. 자, 손을 맞잡아 주시고, 자, 우리 다리 한 다리씩 먼저 바닥에서 떨어뜨려 볼까요? 네, 반대쪽 다리도. 네, 자, 위쪽을 향해서 쭉 들어 올리실 거예요. 허리 세워보시고, 네, 자, 손을 놓고 버티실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천천히 접으셔서 내려놓도록 할게요. 네, 자, 손 뒤쪽으로 바닥에다가 팔꿈치를 조금 내려놓으시고요. 자전거 타기라고 하죠. 자전거 타기 할 수 있도록 두 발을 마주쳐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하늘 향해서 다리를 먼저 쭉 뻗으셨다가, 네, 반대 하나씩 반대로 후, 후, 후. 네, 같이 호흡이 잘 맞을 수 있도록 발을 밀어내고 당겨주시고 밀어내고 당겨주고요. 후, 후, 후.
후. 네, 두 다리 위로 한번 쭉 올리셨다가 무릎 접어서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요. 다음 동작 같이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매트 거리 정도로 멀리 서신 상태에서 두 손을 한번 맞잡아 볼까요? 네, 뒤쪽으로 멀리 몸을 보내주시고요. 어깨를 낮추신 상태에서 서로 의지하시고 호흡 세 번 가요. 하나, 둘, 셋. 네, 고개 들고 위로 올라오셔서 한 발 앞으로 걸어오실 거예요. 다시 한번 손을 잡아주시고요. 호흡을 마시고 복부를 당기고 스쿼트 자세죠. 의자에 앉듯이 뒤로 서로를 믿고 앉아주세요. 네, 이때 무릎 사이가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골반 넓이에 맞춰서 앉아주시고요. 네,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을 놓고 한번 가볼까요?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좋습니다. 무릎을 펴서 위로 올라오세요. 손 내려놓으셨다가 변형 동작 하나 더 가지고 갈 거예요. 자, 다시 손 한번 잡아주시고요. 호흡 마시고 내쉬고 복부 당겨서 뒤쪽으로. 스쿼트 자세 유지. 서로 손을 맞잡아 주시고요. 몸을 뒤쪽으로 체중을 많이 보내신 다음 몸을 활짝 열어주시고. 네, 올라오셔서 반대쪽. 자, 반대쪽으로 또 활짝. 한 번씩 더 갈게요. 손 터치. 반대쪽으로 열어주고. 오세요. 네, 두 손을 맞잡으신 상태에서 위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서로 나란히 옆에 한번 서보도록 할게요. 네, 한 발로 중심을 잡는 자세가 많이 흔들리실 수 있어요. 서로 의지하면서, 네, 자, 바깥쪽에 있는 다리가 올라올 거예요. 네, 그리고 안쪽에 있는 손을 잡아주시고요. 위로 손을 쭉 뻗으셔서 손을 만나게 해주세요. 위로 멀리 보내주시고요. 네, 금연친구와 함께 금연 할 수 있습니다. 금연 파이팅!